장애 학생의 이야기 마음의 끈. 반갑습니다. 장애 학생의 이야기 마음의 끈의 아나운서 김원빈입니다. 육 화에서는 고모성 학우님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어 봤는데요. 장애학생 도우미는 무슨 일을 하는지 함께 알아볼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오늘은 중앙대학교 장애학생회 WE,하다의 부원이자 중앙대학교 육십이 대 총학생회 장애인권위원회에서 위원으로 활동 중인 분의 사연을 받아봤는데요. 그럼 오늘의 책을 소개하고 바로 사연 들으러 가겠습니다. 책을 소개해주는 코너, 오늘은 어디로 체크인할까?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라일라 작가님이 쓰신 나는 귀머거리다입니다. 이 책은 네이버에서 웹툰으로 연재가 되었으며 올해 이천이십 년 서울특별시 복지상을 받은 작품인데요. 작가 본인이 청각장애인으로서 겪었던 일들을 진솔하게 풀어냅니다. 경향신문에 따르면 라일라 작가님의 작품으로 청각장애인의 의사소통 증진을 도와주는 실시간 문자 통역 서비스가 탄생했고, 금융기관의 음성 에이아르에스를 통한 본인 인증 제도 개선, 해외여행 시 청각장애인 통신 중계 서비스 등이 만들어졌다 라고 하는데요. 그러면 오늘은 어떤 분이 사연을 보내주셨을까요? 함께 들으러 가볼까요? 학우분들의 목소리 컬래버레이션. 안녕하세요. 저는 심리학과 강지은입니다. 저는 현재 중앙대학교 장애학생회 WE,하다의 부원이자 중앙대학교 육십이 대 총학생회 장애인권위원회에서 위원으로 활동 중이에요. 활동을 하면서 기억에 남는 사건을 하나로 특정 지을 수는 없지만 특히 위화다와 장애인의 연대학술 세미나가 가장 인상 깊었지 않았느냐는 생각이 드네요.
학술 세미나를 통해 많은 사람이 오랜 시간에 걸쳐 장애인 차별을 바로잡기 위해 투쟁한 사실과 그 투쟁의 결과가 현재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를 알게 되는 시간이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학술적인 측면에서 바라보다 보니 농인의 문화나 다차원성 담론 등 다양한 범주에서 장애를 바라볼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어요. 물론 세미나뿐만 아니라 학교 사업을 진행하면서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었지만요. 마지막으로 전해드리고 싶은 말은 장애인위가 하는 많은 행사와 학교 내 장애 학생의 권리를 지키기 위해 하는 활동에 많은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분들이 이끄는 음악 속으로. 네, 사연을 보내주신 강지은 학우님 정말 감사합니다. 앞서 강지은 학우님이 언급해주신 바와 같이 장애인권위원회가 하는 많은 행사와 활동에 청취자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이제 마지막 코너로 넘어와 소개해드릴 노래는 이원석의 당신이 들려요입니다. 영화 좋아해줘의 오에스티인데요. 이 영화는 어렸을 때 사고로 귀가 안 들리는 작곡가와 연애고수 피디의 사랑과 다른 두 연인의 좌충우돌한 로맨스 이야기입니다. 이 노래 가사 속에 당신의 마음이 들릴 것 같아요. 조용한 나의 세상에 당신이 가득 차요. 라는 부분이 있는데요. 영화 속 두 인물이 서로 사랑하는 그 마음이 서로에게는 너무나 잘 들리는 게 느껴져서 마음이 따뜻해지는 영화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면 함께 들으러 가볼까요? 이원석의 당신이 들려요.
조금만 더 내 눈을 봐줘요. 당신의 마음 들릴 것 같아요. 조용한 나의 세상에 당신이 가득 차요. 날 좋아해줘 말하고 싶어요. 미안한 얘기지만 날 좋아해줘 말하고 싶어요.
이런 맘 어떨까요? 가만히 눈을 감아요. 당신이 사라져버려요. 들려와요. 들릴 것 같아요. 들려와요. 당신의 목소리 날 좋아해줘 말하고 싶어요. 미안한 얘기지만 날 좋아해줘 말하고 싶어요. 이런 맘 어떨까요?
코로나십구가 저희에게 주변을 둘러보게 만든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방송을 통해서 그동안 듣지 못했던 것, 보지 못했던 것, 생각해보지 못했던 것, 느끼지 못했던 감정들까지 얻어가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라디오에 사연을 보내주신 강지은 학우님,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디제이 김원빈이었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에 만나요. 장애 학생의 이야기, 마음의 끈. 지금까지 제작의 이현재, 기술의 최은서, 진행의 김원빈이었습니다.